안녕하세요 여러분. Good morning. 지금 렌즈는 낀 상태고요. 그 다음에 지금 로션까지 발랐어요. 로션. 그리고 입술은 아까 밥 먹으면서 지워졌고, 그래서 지금 거의 쌩얼입니다. 좀 얼굴이 크게 나오는 점 양해해주세요. 잠시만요. 좀 바르다가 어차피 뭐 눈화장 할 때나 다른 거 할 때는 다시 이제 정면으로 갈 거예요. 일단은 지금 밑에서 찍을게요. 자자자. 뭐를요? 스펀지는 지금 없고. 그러면 <clears throat> 뭐야, 어디 갔어? 어디로, 어디로, 어디로? 아, 이거 저의 파우치에 들어있나봐요. 이거를 이제 요걸로 미스트로 소독을 좀 해줘요. 이게 향균 작용이 있거든요. 어성초라서. 그래서 여드름도 지금 좀 많이 들어갔어요. 보이시죠? 들어간 거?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얘 충분히 적셔줘요. 깊숙이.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디올 라 마이크로 로션 드 로즈 디올 프리스티지? 프리스티지. 그러니까 로션도 역할도 하는 거고, 그 선크림 역할도 하는 거고, 근데 이제 약간의 펄이 들어가 있어요, 여러분. 약간의 펄이 들어가 있어. 잘 보이진 않지만, 약간 그런, 그게 아무튼 저기 써있어. 그리고 지금 구해줘 홈즈를 보고 있는데, 좋은 집이 너무 많아. 왜냐면은 예산이 너무 많은 거지. 아이 엄마가 남편 그 죽은 보험금이랑 그 매물 그거를 갖고 있나 봐요. 그래가지고 돈이 많더라고. 9억이래, 9억. 그러면 돈이 더 많다는 얘기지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발라주면 <clears throat> 완전히 그건 안 되지만 요렇게. 근데 약간 화사하죠 지금? 로즈 색깔이라서 그죠? 로즈 색깔이라 좀 화사해요. 베이지 색깔이 아니라서. 여러분도 좀 화사하게 하고 싶으면은 초록색이나 아니면은 그거 뭐지? 보라색 파운데이션 있거든요? 그거 사용하세요. 베이지보다는 훨씬 밝아져요, 여러분. 베이지는 약간 그냥 자연. 나는 자연스럽게 뭐 자연스러운 화장을 할 거다. 그래서 저는 초록색 살 거예요, 초록색. 그러니까 초록색이 그 보라색보다 더 하얗거든요. 아니, 그러니까 더 하얘지거든요. 그리고 여기 입술을 죽여줄 거예요. 왜냐면 바를 거잖아. 그래서 발색을 좀 더 높이기 위해서. 그리고 코 옆은 꼭 신경 써주세요. 뭉치지 않게. 왜냐면 되게 꼴불견이야. 거기 뭉쳐있으면. 하... 엄마야. 어때? 완전 광이 제대로 나죠? 되게 자연광? 냉장고가 무슨 저렇게 돼 있어.